노래 틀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세모 건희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우퀴즈 대략 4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우퀴즈를 시작해 볼 텐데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제가 배가 좀 많이 고파가지고 밥을 먼저 먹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지금 밥을 먹으러 이제 학생회관에 왔는데 저 기계 소리가 <laughs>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네, 또 여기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이 밑에도 너무 시끄러워요. 밥을 못 먹겠어. 그래서 <laughs> 밥을 먹어야 되는데 시끄러워서 밥을 못 먹겠어. 일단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가시죠. 신기하네요. 근데 이 국악 소리만 들리는 게 아니라 한 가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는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그 스맨파에 나오는 아시죠? <laughs> 혹시 잠깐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
아, 인터뷰요?
네.
네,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되게 좀 저도 모르게 뭔가 이끌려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되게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아, 네, 저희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부언니랑 같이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혹시 여기 지하 2층이 동아리들 연습실이 많이 있는 곳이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동아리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세종대학교 중앙 힙합 동아리 인트로라는 동아리고요. 저희는 춤팀이랑 랩팀이랑 같이 있는 동아리입니다.
그럼 춤팀.
네, 저는 춤팀.
혹시 인트로에서 위치가
아, 네, 저는 인트로 회장을 맡고 있는 19학번 바이오융합공학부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인트로 회장님.
네.
<laughs> 예, 귀한 분을 이렇게
아, 아닙니다.
인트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세종대학교 중앙힙합동아리 인트로는 춤팀이랑 랩팀으로 나뉘어져 있는 공연을 주로 하는 동아리입니다.
원래는 비대면이었는데 지금 대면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활동하는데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맞아요. 확실히 저번 학기부터 작년 말에 광진구 점령전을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저번 학기에는 이제 학기 말에 버스킹을 진행을 하면서, 그리고 11월 말에는 저희 인트로에서 자체적으로 창립제라는 행사를 여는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인트로 창립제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 창립제는 이제 기획부터 축제 준비하고 공연하는 것까지 전부 동아리에서 자체적으로 기획하는 행사이고요. 11월 말에 계속 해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못하다가 올해 정말 오랜만에, 그리고 동아리 분들이 엄청 공연을 많이 준비하셔가지고 거의 두세 시간 동안 엄청 오랫동안 다 같이 노는 분위기로 공연하는 그런 행사라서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 준비 과정에서 또 살짝 트러블 같은 것도 있지 않나요?
네.
그런 살짝 그런 가십거리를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무래도 이게 팀 활동하다 보면은 또 개인마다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혹시 그런
<laughs> 네. 그런 게 없지는 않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제가 러브다이브랑 그 팝송 팀장을 둘 다 맡았었는데 팀원분들이 너무 다 그냥 잘 따라와주고 제가 이렇게 할까요? 하면은 다 좋다고 제가 오히려 좀 도움을 많이 받은 느낌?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인트로 홍보 한번, 이제 인트로 부원들 모집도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트로에 오시라, 아니면 이렇게 인트로는 이런 게 좋으니까 한번 같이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세종대학교 중앙힙합동아리 인트로는 춤팀이랑 랩팀이 있는 동아리이고요. 매년 1학기 초에 새로운 신입부원을 모집하고 있고, 춤과 랩에 대한 열정만 가득하시다면 정말 모두 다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중앙동아리인 만큼 학교 주요 행사나 아니면 자체적인 행사도 많고, 그렇게 해서 무대를 오를 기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장점을 가진 동아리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제가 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인트로 회장님 앞에서 제가 가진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가를 해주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춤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네, 어떻게 보셨나요?
아, 네, 너무, 너무 잘하세요.
아, 그쵸.
아, 정말. 네.
인트로 짱한테 인정받았습니다. 제 춤 실력. 이제부터 그러면 제가 배울 노래는 <laughs> 제가 지금부터 배울 춤이 뭐죠?
네, 저희 스트릿 램 파이터의 리더 계급 안무인 새삥 알려드리도록.
새삥. 아, 여러분, 새삥 또 제가 배워보고 싶었는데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럼 후렴 부분만 살짝 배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럼 제가 이제 춤을 배우기 앞서서 먼저 인트로 회장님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네, 뒤에서 보고 있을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틀렸어.
지금 인트로 회장님도 틀리신 안무를 제가 할 수 있겠죠?
아유, 그럼요.
지금
충분히 보름달 너무 잘 추셔가지고.
아, <laughs> 재능을 알아보셨구나.
네, 네. 10분이면 하시지 않을까
아, 그럼요. <laughs> 아, 그럼요.
합니다.
10분 안에 새삥 후렴을 마스터하는. 네.
네네네.
한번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땡기고. 네. 니다 셋.
<laughs> 아, 대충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대충 알 것 같아요.
땡기고.
오!
오!
<laughs> 아, 재능이 있는데?
오,
아, 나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잘하시는 것 같아요.
I'm too sexy.
어, 틀렸어!
나 다행이다. 나 안 들려. 나 안 들린 거. 아니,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럴 수 있죠.
죄송해요.
춤추다 보면은 들릴 수도 있죠.
네, 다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되면 평생 위셀러. 내 개성은 시대를 나타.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엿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새끼. I'm too sexy. 헌집 주고 새치 프리미엄이 붙어 2배 3배 4배 yeah. 나는 새삥.
새삥 어디 가서 출 수 있다고 말하고 다니겠습니다. 이 정도면 <laughs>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춤도 어느 정도 배워본 것 같고 이제 우퀴즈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우퀴즈 타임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
우퀴즈?
Yes!
Yes! 네, 제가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내드릴 건데 맞추시면 제 사비로
네. 오.
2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세종대학교 다니시잖아요.
네.
네, 저희 세종대학교 다니는데 잘 알고 계시나요, 세종대학교를?
그럼요.
아, 그러세요?
네.
그렇다면 세종대학교의 주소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능동로 땡땡땡입니다.
나 이거 알았는데?
자, 200 몇인데 세 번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0부터 9까지.
205?
5, Up.
네.
자, 두 번의 기회가 나왔습니다. 6, 7, 8, 9 중에 있어요.
네. Up. 207?
Up.
아!
<laughs> 자, 8이랑 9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네.
맞추시면 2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
아,
50%의 확률입니다. 208이냐 209냐 결정하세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네. 200, 208 하겠습니다.
바꾸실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그쵸. 제가 춤도 알려드렸는데, 그렇진 않으셨겠죠? 설마?
그건 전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시겠나요?
<laughs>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208로 하겠습니다. <laughs>
208 최종 결정 하시는 거죠?
네, 208로 하겠습니다.
자, 세종대학교의 주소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능동로 209였어요. <laughs> 야! 아, 또 이렇게 또 제 돈이 굳어버렸네요, 여러분. 기회를 또 드렸는데 제가 또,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맞나요? 네네.
<laughs> 아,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 서울특별시 광진구 능동로 209.
음,
아, 저라는 사람을 좀 믿으셨으면은 이게.
음, 그러니까요. 제 잘못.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아쉽게 <laughs> 광대가 내려가지 않는 요즘 아쉽게 <laughs> 이렇게 퀴즈를 못 맞추게 되셨는데 그래도 한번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챌린지를 저도 알려준 적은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 저희 인트로를 홍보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키즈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함께 카메라 보면서 우퀴즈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네.
우퀴즈!
퀴즈.